안녕 언니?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아, 트하 트하요 하요 하 오늘의 컨텐츠!
적응이 안 되네. 적응이 안 돼.
신기능을 또 가지고 왔잖아요. 이렇게 그냥 대화를 하는 것보다는 제대로 된 컨텐츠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이랑 진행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가져온 게 오늘 엠비티아이 F와 T를 나눠서 한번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laughs>
와, 벌써부터 반응 갈리는 거 보세요.
<laughs>
말도 제대로 못하는 새끼들이랑 토론해야 되네.
방금 버벅거렸죠?
너무 음.
저거 멈블랩이죠?
<laughs> 그러면은 한 명씩 좀 간단하게 자기 엠비티아이가 어떤 느낌인지 얘기를 해주시면
야.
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엔에프피라고 제일
아.
음.
시끄럽고 <laughs> 제일 머리 꽃받치고 좀 뛰댕기는 그런 엠비티아이거든요.
뭐요? 그냥 꽃단
오.
어허.
들판 위에 꽃단 오케이.
그렇죠.
<laughs> 꽃핀 언니는?
나, 나, 나 뭐지? 나 무슨 예언가형이었던 것 같은데?
막 팩폭 같은 거 안 봤어?
아, 보긴 봤는데 이제 머릿속에서 지웠지. 그걸 계속 기억할.
<laughs> 약간 기억력이 안 좋은 것 같아.
그래, 우리 같은 늙은이들은 검색해봐야 돼.
응.
어, 그거 한번 간단하게 나온 거 하나씩 읽던가 그러면.
내 거 좀 누가 읽어줘.
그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귀찮으니까
아니 본인
음, T I
읽어달라고.
니 엠비티아이 기억을 못해. 들었는데.
이엔에프피라고.
아니 근데 본인 합방 주최자가 <laughs> 읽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I
아, 제가
사회자도
N F
어디까지 준비해드려야 돼요,
겸하셔야지.
J.
진짜로.
이거는 말하는 건 준비하는 게 아니잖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준비하는 게 주최자예요.
그냥 와서 떠드는 거잖아.
아, 씨발, 저 새끼들 부르기 싫어져요, 자꾸. 저 새끼들 말하기 엄마, 언니, 언니, 저기. <laughs> 저
아?
엄마야?
새끼들.
사이가 그 정도 나왔어?
아니, 아니야.
몰랐네. 니 뭐라고? 엠비티아이가?
이엔에프피.
음.
이 엔 에프 피.
음.
없는데? M이야?
응? 응?
어?
이엔에프라니까.
<laughs>
<laughs>
그러니까 M이야?
응?
어?
<gasps>
M이야.
물 좀 다오 하는 건가 지금? 개방적인 방송에 들어와 있는 건가?
내가 그냥 할게. 이엔에프피. 나대고 빼거림. 철없음. 근데 자기 딴에는 자기 내면이 성숙하고 어둡다고 생각함.
맞네.
눈물 많고 잘 삐짐. <laughs> 아닌데 나 알고 아닌데? 몰라. 아이엔에프제이. 자상하고 배려 있어 보이나 세상 위험한 종족. 지 속마음 말 안 하고 어떤 사실을 알고 있어도 음흉하게 입 닥치고 있음.
응? 와.
상대 어리둥절하게 하고 본인은 난 최선을 다해서 있단 마인드임. 은근히 사람 밑으로 봄.
F 별로네.
야 진짜 개별론데?
<laughs>
야, 내 밑이야?
야 만만하냐?
아, 그, 아, 다른 오른쪽으로 넘어가.
야! 아.
자, 그러면 아이엔티제이 가겠습니다.
나.
사회성 안드로메다로 버림. 남 의견 물어보긴 하는데 사실 안 궁금함.
어? 어?
자기 의견이랑 다르면 가뿐히 묵사람.
<laughs> 마?
개 오만함.
맞아.
오만하기 그지없음.
뭐래?
말투 존나 재수없음.
<laughs> 뭐, 노답이네.
<laughs>
지가 하고 싶은 말 하고 계시는 거 아니죠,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써있음.
족같네.
이에스티피. 이거 진짜 이렇게 써있어서 가는 거예요. 제 의견이 아닙니다. 트럼프 홍준표.
응?
약한 자에 대한 <laughs> 이해 일도 없음.
아.
대관종 허세킹. 무능력해 보이면 일단 밟고 봄. 남 무시하는데 도같음. 즉흥적이라 노답. 악의 없어도 악의 있는 듯한 말을 내뱉음.
어?
입에 필터링 안 거침. 입도 꽤나 가벼움.
와.
이거 주작이네요.
<laughs> 이 정도 각자 MBTI 팩폭만 읽어봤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유튜브에서 반대되는 성향들을 모아놓고서는 이제 토론을 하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저희도 한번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볼 거냐면,
오.
옆에 사람 근데
음,
아.
똥 먹는 건가요?
아우. 예?
그래서 냄새가 존나 나길래. 아니에요.
뭐 말씀하시는 거죠, 갑자기요?
아니에요.
사자가 네.
옆에 분 근데 어디 보는 거예요?
저는, 저는 정면과
말도 못하고 눈도 제대로 못 뜨는 새끼를 옆에다 놓으면 어떡해요.
저는
아, 나 진짜.
나 커피 안 마시는데 왜 커피가 있지? 앞에?
커피 아니라니까.
에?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진행할 거냐면, 그냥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떻게 대답을 해줄
예.
어.
건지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좀?
아, 내가 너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할 건지?
음, 아, 에, 너, 나, 이거 누구든!
어, 재밌네.
아, 씨, 나 말고 누구든!
챔피언!
챔피언.
나 말고 누구든!
이구 에이포!
나라고 안 했다고, 개! 죽여버리고 싶네. 저 새끼 나 왜 불렀지? 아?
<laughs> 어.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지 말고!
누군가 나한테 얘기했을 때?
그치, 누군가 나한테 나 살쪘지라고 물어봤을 때 어떡할
아, 근데 누군가 특정을 해야 되지 않나요? 왜냐면 이거는
맞아.
예.
진짜 그니까
김돌복 같은 뼈딱구리 새끼 와가지고 나 살쪘니 이런 걸 수도 있고.
저기요, 진영 바꿉시다 그냥. 그래요, 이거 안 되겠네.
저는
적당히 그냥 적당한 체형의 친구가 나 살쪘지라고 물어봤.
이성 친구예요, 이성 친구?
키 몇에 몇 킬로예요?
그럼 늪지대에서 다 살쪘지라고 물어봤을 때 뭐라 그럴 건지 생각해봐.
아,
어, 씹돼지 새끼야.
나온 것 같아. <laughs> 아. 이게 말이 싫어.
아니 그냥 이렇게 하죠. 우리 지금 이, 여기 자리에 계신 분들이 물어보는 거야, 상대방 두 분한테.
뭘로? 응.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은 김돌복한테 먼저 물어볼게.
예.
그러면
예.
아니, 꽃핀 누나한테 먼저 물어봐.
에?
언니 나 살쪘지?
아니? 이거 정도면은 적당하지 않나? 라고 말을 하겠지?
거짓말을 하는구나.
뭐지 씨발?
거짓말쟁이네. 코 점점 앞으로 나오는 거 봐, 저 꽃핀.
아.
F가 피노키오 스펠링이 F로 시작했었나? 아닌데.
지 속마음 말 안 하고 어떤 사실을 알고 있어도 음흉하게 입 닥치고 있음.
와.
핑맨 나 살쪘지?
응? 어.
헤비급 챔피언!
아 닥쳐! 아 씨발 이걸 특정하면 안 된다고! 어, 꽃핀 언니가 물어보면 어떡할 건데?
아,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얘들아, 나 살쪘어?
어.
그래.
나, 나이살인가?
그게 나이살인가?
근데 이게 세월의 흔적이라서 겸허히 받아들이는 거야, 이런
음.
아,
건.
원래 피부가 축축 늘어지고 머리가 띵하고 그럴 나이 한 살 한 살
안 먹을 것 같아.
<laughs> 여기서 나옵니다.
먹으니까 늘어지고 하죠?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거 보세요. 이미 나옵니다.
감당 못하고 머리가 띵하고 어지러우시죠?
예. 눈물이 막 나죠?
아니 이거 싸우는 게 아니라고 미친 새끼들아.
손이 부들부들 떨리시나요?
딜을 존나 넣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분위기 이렇게 된 거 아예 그냥 사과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꽃핀, 너 어려.
음.
뭐라는 거야 이 씨발 갑자기 이상하네.
<laughs> 내 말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건지 물어보라고 이제.
우유가 어디로 들어갈 건지 물어보라고?
아니 우리가 <laughs> 대화가 안 됐네.
우유는 식도로 들어가죠.
이런 짐승 새끼들이랑 어떻게 토론을 하지 진짜로?
<laughs> 말이 안 통하네. 씨.
어 물어볼게.
음.
야 살쪘지?
씨발 새끼가 <laughs> 뒤질래?
<laughs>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그러면
씨발 새끼가 뒤질래?
아니, 그냥 욕하시잖아요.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나 살쪘지 하는 건 우리 놀리는 거야.
아.
아, 여기서 피해의식이 발동해버린다.
아니 씨잖아 짜증나게.
음.
네가 살쪘으면 씨발 그럼 나는 뭐지 굴러다녀야 되나?
그럼 김돌복이 해보자.
<clears throat> 내가 해볼게.
닥쳐.
어,
넌 좀 쪄야 돼.
닥치라고.
어, 들숨 소리밖에 안 났는데? 너무 감정적인데?
야 이 이 정도면 감정밖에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사고의 어?
새끼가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질문하는 거 말고 다른 사람이 질문했다 생각하고 하자.
응. 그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거라고.
어 이거는
그러네.
음 이렇게
음 미리 보기.
음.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평범한 걸 가져온 게 아니고요.
야, 이거는 근데 이러면은 상황 자체가 빼박이네.
남녀 사이에 친구 있어. 야 만져봐. 이 새끼 단단하네.
이렇게 하려고 고백한 게 아니고.
찬우야, 나 우울해서 잠을 못 잤어.
나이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